자, 요 정도 보고요. 넘어갑니다. 할렘 봅시다. 할렘, 할렘. 할렘이 뭐죠? 할렘? 빈민촌이죠. 흑인과 할렘. 그 얘기입니다. 자, 그 racism이에요. 인종차별주의. 그것에 대해 반기를 드는 시고요. 원래 랭스턴 휴즈라는 사람 자체가 어떤 뭐야, 뭡니까? 흑인 문학의 개척자예요. 흑인 문학의 랭스턴 휴즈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쉽게 말해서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십 년대 한 중반부터 불었던 그 우리가 이제 르네상스라는 말은 부흥기라는 이제 메타포잖아. 보통. 그쵸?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영어의 르네상스가 되시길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라고요. 어, 르네상스라는 말이 부흥기니까. 그러니까 할렘 르네상스, 할렘 리터, 어, 자, 이게 뭐야. 흑인 문학의 르네상스. 그러니까 일명 할렘 르네상스라고 그래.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문학의 특징을. 어, 근데 흑인 문학이 안 나왔어, 지금까지. 한 번도. 나는 작년에, 작년까지 한 번은 나올 줄 알았어. 오바마 때문에. 어, 뭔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어요. 오히려 제삼 세계 쪽, 어, 문학이 한번, 어, 계속 중국계 미국인, 어, 에서 한번 나왔고, 그런데 흑인 문학이 한번 나올 뻔한데, 자, 천구백육십 년대는 미국에서 Black Art Movement가 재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black art, 미술과 음악, 뭐 문학, 다시 한번 막 움직임, 운동이 일어났던 게 천구백육십 년대고, 미국에는. 천구백칠십 년대는 이제 페미니즘이고요. I am not a Barbie doll 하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여성들이 전 세계적으로 미국에서 시작한 페미니즘 운동이 일어났던 거고, 천구백육십 년대는 Black Art Movement고요. 뭐 그 정도로만 보시면 이십 세기 미국 문학에 대충 그 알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 때, 어, 힘들 때 흑인의 어떤 영감, 저기 그 노예 생활에서 얻었던 그런, 그런 것을 그러나 극복해야 되는 거. 왜? 그때가 언제냐면 미국의 대공황 시대였거든. 천구백삼십 년대는요. 어, 막 힘들고, 우리나라만 지금이잖아. 아이엠에프도 아닌 막 더 어려운 시기. 어, 이럴 때는 굉장히 뭔가 우리도 할 수 있다. 또는 또 때로는 뭐 이런 작품들이 많이 유행하니까. 자, 그래서 역사를 배우는 거예요. 합격하려고 배우는 게 아니라. 자, 벌써 할렘이 제목이니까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지금. 배경 지식이 할렘. What happens to a dream deferred? Deferred 된 dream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Deferred, 필수이지 뭐야? Deferred, defer, 미루다. 그쵸? 어, 그러니까 지연된, 미루어진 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물론 이 dream은 이, 이 시로 국한했을 때는 흑인 인권, 흑인의 자유죠. 이 시에 국한됐을 때는. 이해되죠? 어. 그러나 이 dream이라는 것을 꼭 racism적인 걸로만 보지 말고 좀 더 더 큰 개념으로 본다면은 개인의 각각의 deferred 된 dream이라는 것은 뭐 합격에 대한 dream 이런 것도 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죠? 어떤 job에 대한 dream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어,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이때 dream은 이 시 안에서 국한됐을 때는 political and economical freedom을 얘기하는 거죠. 정치, 경제적 freedom을 얘기하는 거지만 does it dry up? 그 it, a dream deferred를 받는 거죠. 그것이 dry up 될까? 말라 비틀어질까? 모처럼 직유법, simile 나왔고 raisin 뭐예요? 어, raisin 건포도죠. 건포도. 태양에 있는 건포도처럼 말라 비틀어질까? 뭘 강조하려고? 꿈이, 지연된 꿈이 말라 비틀어진 건포도. 그러니까 태양볕에 있는 마, 마, 저기 뭐야, 건포도다 라고 비유했다. 왜 그걸로 비유했냐? 그러면 태양에 있는, 태양빛에 있는 건포도의 특징이 뭐냐라는 거잖아. 그쵸? 꿈이 어떠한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서 건포도로 비유했냐는 거잖아. 항상 이거는 모든 문학의 답을 쓸 때, 서술형이든 뭐 서술형의 답을 쓸 때 폼이야. A를 B로 비유했다 이거잖아. 이걸 우리가 원관념이라고 그러지. 이걸 보조관념이라고 그러죠. 이해됐죠? 이거를 우리가 tenor라고 그러죠. 그쵸? Tenor. 이거를 어, 뭐, 어, vehicle이라고 그러죠. 매개체니까. 전달해 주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거라고 전달하잖아. 지금 deferred dream을 raisin이라고 지금 하자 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거는 알겠어. identify는 하는데 항상 왜 그걸로 했냐 이거지. 뭘 강조하려고. 그쵸? A를 is compared to B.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emphasiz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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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조잖아. 공식이야, 공식. 비유법을 쓰는 답안의 공식. 요 구조. 여기서 A deferred dream은 raisin으로, raisin, a raisin in the sun으로 비유됐다. 뭘 강조하려고? 뭘 강조하기 위해서? 꿈이 말라 비틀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꿈이 뭘? 어, 더 이상 꿈이 어, 생길 수가 없는 거잖아. 말라 비틀어진 컴퓨터라는 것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 이제. 그렇잖아요. 어, 그걸 강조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말란다는 건 천천히 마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꿈이 천천히 오그라지는 모습이죠. 쇠퇴해지는 거죠, 천천히. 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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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가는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 raisin으로 비유했다. 그게 중요한 거라고. 요, 요, 요 내용이. 다들 요거까지만 공부한다고, 암기식으로. 그거 아니야, 절대로. 어, 요거, in order to emphasize, 뭐? 뭘 강조하기 위해서. 자, 그걸 써야 돼. 다 그거를 집에 가서 지금 써보라는 겁니다. 아셨죠? 어, 써보고 스터디 할 때 다 맞춰 비교해 보는 거야. 서로. 난 이렇게 써봤다. 요 내용이다. 두 번째, 또는 그것은 rester, 곪아, 골, 곪아 터질까? 직유법, sore처럼, 상처처럼. 그쵸? 이번엔 sore로 비유했죠? 왜? 상처가 상처처럼 곪아 터지는 걸로 비유했잖아. 곪아 터지는 상처로 비유했네. 그러니까 그거를 엔피로 만들면 뭡니까? Fester, a festered sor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꿈을 a deferred dream을 a festered sore로 비유했다. 뭘 강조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꿈이 공격당하고 상처를 받은 거잖아. 맞죠? 어, 상처니까 말 그대로. 다친 거잖아. 어. 그 다음, then run. 그리고 run, fester하고 run이 함께 쓰였으니까 곪고 진물이 흐르는 거네. run은. Fester, run. 문맥상. 상처처럼 곪고 상처처럼 진물이 흐르느냐 이 말이죠. 진물이 흐른다는 것은 이미 치유 불능이야. 그쵸? 어, 치유 불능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Does it stink? 악취가 나느냐? 뭐처럼? 썩은 고기처럼. 이것도 뭐, 뭐예요 다? 좌절된 거죠. 더 이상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또는 crust, and sugar over. 딱딱하고 설탕 뒤덮여 있는 뭐처럼? 어, 시럽, sweet. 그쵸? Sweet은 뒤에서 시럽을 꾸며주고 있고 달콤한 시럽처럼. 이건 뭘 얘기할까요? 겉에는 딱딱하고 시럽으로 덮여 있으나 안에는 못 먹는 거잖아. 그걸 비유하는 거죠. 어, 마치 이루어질 것처럼 꿈은 겉만 포장되어 있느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지금 언어야. 그쵸? 언어, 언어입니다, 이건. 우리말로 되어 있는 시라고 해도 지금 이거는 이해를 못한다는 건 언어 연습이라는 거죠. 어. Maybe it just sags, sag, sag, 쭉 늘어지는 거죠. 아마도 그것은 축 늘어질 거다. 뭐처럼. 어, heavy load처럼, 무거운 짐처럼. 꿈을 이루기에는 많은 짐이 필요한 거지. 난관이 필요 있다는 거죠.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뭘 많이 짊어져야 된다는 거겠지. 또는 does it explode? Explode 무슨 뜻이죠? 폭발하다. 꿈이 폭발하느냐? 요거는 뭐처럼은 쓰였어요, 안 쓰였어요? 없죠. 이번엔 like가 없죠. 만약에 like 있었다면 밑에 행에 like가 있었다면 뭐 썼을까? 어, 한 단어. Bomb. 맞지? 폭탄처럼 폭발하느냐? 근데 여기서 안 썼어. 안 쓰고 그냥 explode라는 단어 하나로 bomb을 암시했죠. 드러나지 않은 메타포라고 그래, 이런 거를. 이해됐습니까? 그럼 거기다 밑줄 딱 거놓으면은, 그 라인에다 밑줄 거놓으면은 a deferred dream을 is compared to a bomb 이렇게 쓰는 거지. 메타포란 말이에요, 그게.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제 흑인 폭동이 일어났죠. 이렇게 흑인, 그러니까 이 시를 쉽게 하면은 계속 수백 년간, 어, 어, 수십 년간 뭐 이렇게 흑인들이 자유와 억압되고 경제적으로도 자유가 없고 정치적으로 자유가 없고 선거권도 없었잖아요. 어, 없었는 상태에서 계속 이러고 살다가 결국 나중에는 폭발하느냐, 라이엇을 얘기하는 거죠. 폭동. 여기서는 이 시 자체 내에서는. 그쵸? 어, 근데 우리가 뭐 개인적인 삶이라, 삶에서는 뭐가 될까? 개인적인 삶에서 나 이거 못 참아. 더 이렇게 못 살겠어. 그래서 explode 될 수 있다란 말이지. 계속 꿈이 지연되면. 그쵸? 어, 나는 이제 난리 날 거라고 봐. 한 오 년만, 오 년도 안 걸려요. 청년 일자리들. 지금. 잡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어. 그나마 여러분들은 잡을 구하, 합격을 하면 잡이 된다라는 희망이라도 있는데, 일반, 일반 지금 대학 졸업자들은 그거조차도 없다고. 중간 vehicle이 없는 거야. 여러분들에게는 vehicle이라는 게 있어. 임용시험. 어. 근데 그거조차도 없이 지금 어떻게 살아가지? 어. 그러니까 죄다 지금 알바로 전전하는데 알바도 시급을 올려놔가지고 알바도 안 구해. 사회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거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이 얘기를 하는 게 하, 상대적인 행복이죠. 제일 무서운 게 인간이 느껴서 안 될 게 상대적 행복이에요. 사실은. 굉장히 인간이 이기주의라는 게 자기가, 자기가 스스로 느끼는 행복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행복을 느끼는 게 가장 인간에게 비열한 행복이야, 사실은. 어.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상대적으로 여러분들한테는 되게 행복한 거야. 그거에 비하면. 여러분들에게는 vehicle이 있잖아. 매개체. 운송수단이 있다고. 임용 합격. 근데 이거조차도 없이 그냥 앞으로 남은 인생을 지금 스물세, 스물네 됐는데 뭐라고 살지? 이력서를 수백 통 넣는데도 연락도 안 오고. 어. 기업들도 다 도산하는 판국에. 어. 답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그냥 대학원 가고, 그냥 공무원 준비하고, 그냥 자격증이나 하나 따볼까. 어. 이게 내적 동기가 아닌 거야, 지금. 외적 동기에 의해서 생겨나는 거야. 그렇잖아요. 외적 동기도 아니고. 근데 motivation이 아니지. 어쩔 수 없는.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다 deferred dream인 거지. 청년들의. 어. 이 문제가 지금 있다라는 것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여기서 관심을 가져야 될 거 여러분들 아까 그 메타포, explode 있죠. 어, 그거 하나 꼭 좀 건지시기를 바라겠고. 넘어갑니다.